배수정 기자, 출발, 비디오 여행에서는 어벤져스, 인피니트워 vs 점쟁이들이 나왔다. 십구일 엠비씨에서 방송된 출발, 비디오 여행 영화 대 영화 코너에서는 어벤져스:인피니트워 vs 점쟁이들을 소개했다. 어벤져스, 인피니트워는 새로운 조합을 이룬 어벤져스와 역대 최강 악인 빌런 타노스의 대결을 다룬다. 아이언맨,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토르, 크리스 헴스워스, 닥터 스트레인지, 베네딕트 컴버배치, 스타로드, 크리스 프랫, 헐크, 마크 러팔로, 스파이더맨, 톰 홀랜드, 블랙팬서, 채드윅 보스만, 캡틴 아메리카, 크리스 에반스, 블랙 위도우, 스칼렛 요한슨 등은 타노스, 조슈 브롤린, 과 인피니티 스톤을 향한 무한 대결을 펼친다. 또 점쟁이들은 한국의 버뮤다 삼각지로 불리는 신들린 마을 울진리, 수십 년간 되풀이 되고 있는 미스터리 사건 해결을 위해 모인 대한민국 최고 점쟁이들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이다. 점쟁이들의 리더이자 귀신 쫓는 점쟁이 박선생, 김수로, 공학박사 출신 과학하는 점쟁이 석현, 이제훈, 탑골공원에서 활동 중인 귀신 보는 점쟁이 시민, 곽도원, 사물을 통해 과거 보는 점쟁이 승희, 김윤혜, 미래를 보는 초딩 점쟁이 월광, 양경모, 그리고 사건 취재를 위해 이들과 함께하는 특종 전문 기자 찬영, 강예원, 이 다 모여 울진리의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노력하면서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다. 엠비씨에서 방송된 출발 비디오 여행는 매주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십 분에 방송된다.